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 미드썸머에 참가한 서울에 사는 박지현이라고 합니다. 여기는 이제 더위도 어마어마하지만 uphill도 되게 많은 코스인데 제가 마일리지가 없어서 지금 완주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전거 탈 때 제가 제일 즐거운 부분은 혼자 생각 정리도 된다는 것이랑 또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타는 것도 되게 즐겁고 또 힘든 게 분명히 있는데 uphill 같은 걸 오르고 나면 뿌듯하고 또 힘든 만큼 뿌듯한 게 있어요.
이번이 두 번째로 미드썸머에 참여했고요. 많이 좋은 코스들을 많이 좀 200km를 타서 상대적으로 덜 지루하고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주중에 남편이랑 둘이 많이 타고요. 쉬는 날에는 좀 장거리를 요즘엔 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뭐 100km 이상 정도 가려고 노력하고 있고 오늘 장마철이라고 했는데 비도 안 오고 해서 너무 지금 재밌게 잘 타고 있고.
처음에 비가 좀 내리기 시작했을 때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좀 더운 게 없어가지고 좋았는데 이렇게 비를 계속 맞다 보니까 중간중간 쉴 때 엄청 좀 추운 게 조금 문제였었고,
나는 비 안 맞을 줄 알았어. 아, 비 원래 3시 이후에 온다 그랬는데 예보가 땡겨져가지고.
마지막에 팔조령 올라갈 때는 이제 일부러 땀을 더 내려고 더 속력을 많이 냈거든요.
이것도 하나의 재미지 뭐.
비 온 상황에서 올라가는 게 저는 더 좋았던 것 같아요.
이렇게 다 같이 챌린지 하면서 완주하는 거는 뿌듯하고 굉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자전거를 탈 때마다 너무 성취감도 크고 기분이 너무 좋기 때문에
네, 그래서 계속 타게 되는 것 같습니다.
근데 그 빠른 여성분 딱 앞에 떨어졌어요.